오늘은 배달 음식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매장에서 맛있게 먹었던 음식들을 좀 배달을 시켜서 먹어보려고요. 날씨도 좀 너무 요즘에 안 좋기도 하고 지금 찍고 있어. 비가 왔다가 눈이 왔다가 많이 하는데 날씨가 비가 왔다가 눈이 왔다가 엄청 그래. 좀 나가기도 싫고 해가지고 집에서 배달 음식을 주문을 해보려고요. 여기 저는 음, 오빠 통닭을 시킬 건데 주문 완료. 거의 다 왔다 그랬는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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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따라라라라. 와.
이거 다 쓰레기 뭐야? 뼈봉투.
아, 뼈봉투?
뼈는 일반 쓰레기. 음, 정말 푸짐하다.
야, 그치?
응.
여기가 엄청 푸짐하더라고.
오, 가격도 착하네?
여기 이만 삼천 원.
어?
이만 삼천 원.
음, 가격도 착하네. 이거 두 개?
응.
음. 자, 뼈봉투에다 뼈 넣고.
야. 어!
혼자 일반 쓰레기 봉투 줬나? 기억이 안 나네? 줬나?
음, 주진 않았던 것 같아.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겉바속촉.
아, 그래?
응.
겉바속촉이야?
엄마도 먹고 얘기 좀 해줘봐. 맛있지? 이것도 진짜 맛있어. 고구마 튀김!
약간 옛날 통닭 맛이 난다.
응, 양념통닭이야.
맛있다.
맛있다. 음.
여기다 버리란 게 뼈 봉투, 뼈 봉투.
예. 오늘은 일 일차 같지만 이 일차 다음 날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어요. 오늘 먹을 음식은 연어, 연어를 시켜 먹을까 합니다. 지금 주문을 할 건데 가게가 오픈 중이에요. <laughs> 지금 한 오 분 남았는데 여러분, 영업을 시작했어요. 주문을 해야 돼. 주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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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 됐나? 네, 주문을 완료했습니다. 기다렸다가 배달이 오면은 먹으면 됩니다. 빨리 오면 좋겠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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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우와, 맛있겠다. 이게 모듬이야. 이게 모듬 연어회. 그리고 얘가 리조또, 명란 리조또.
맛있어 보인다.
와. 빨리 엄마 하나 먹어봐.
와사비를 올리고 묵은지를 찍어서 먹어볼게.
좋아. 자, 나도 먹을래.
음, 딱 봐도 맛있게, 딱 봐도 맛있어 보인다. 음, 소스 맛있네. 음. 근데 연어는 오래간만에 먹은 게 맛있다.
맛있어? 야, 너무 맛있다.
음,
너무 많... 아니 엄마. 풀이 너무 많은 거 아니세요?
풀이 너무 많네. 풀도 먹어줘야지.
엄마가 간 사이에 먹기.
많이 먹고 싶은데 리조또도 먹어야 돼 이제.
귀엽다. 엄마가 만든 초밥밥. 어, 엄마 나랑 짠하자. 자, 짠.
음.
커팅!
응, 와사비가 많이 들어갔나 봐. 응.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또 다른 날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삼 일차입니다. 오늘 이제 집에서 계속 먹는 걸 찍고 광주의 맛집을 보여드린 게 삼 일차인데, 원래 오늘도 짬뽕이랑 분식이랑 되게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 주말이라서 문을 안 연 것도 있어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라면! 집에서 라면을 끓여 먹으려고 합니다. 아무것도 없는 라면을 라면이 덜 익은 라면을 좋아하기 때문에 조금 덜 익혀서 먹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다. 아, 계란도 또 영양 섭취. 진짜 도름맛. 아, 아, 너무 맛있어. 이렇게 먹을까? 맥주. 아, 맥주가 땡기네. 아, 진짜. 와. 라면 만들 생각을 했지? 대단. 벌써 다 먹었어. 뭐 십 분도 안 먹은 것 같은데? 다 먹었네. 다 먹었어. 아, 너무 잘 먹었네. 오늘은 N일차이고 어제 못 먹었던 분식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포장을 해서 올 거라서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카메라를 들지 못하겠어. 아, 다 샀으니까 저도 다시 집으로. 와, 맛있겠다.
뭐 이렇게 많이 샀어?
언제는 적다며. <laughs> 갑자기 내숭해? 김밥 먼저 먹어야지. 엄마도 먹어봐.
음,
왜 말이 없으시대?
떡볶이 그냥 그냥인데? 왜?
네.
음, 이렇게 길다.
맛있지?
통으로 하나네?
그치, 원래 그거 통으로 하나 하는 거 아니야?
안 그런데? 이렇게 통으로 나오는 데 없는데?
응. 그래서 완전 그건데? 학교 앞에서 파는 거? 초딩 때 먹던 거 있잖아, 엄마.
음, 기억도 안 나. 눈에 하도, 눈에 다 커버려서 이제 기억도 안 나. 살이, 살이 통통한가 봐요.
어때?
응, 괜찮네?
괜찮아? 그럼 왜 그렇게 먹는 거야, 엄마?
이거?
응.
오리지널 껍질이 아니잖아.
그럼 뭔데?
응? 그냥 인조 껍질 아니야? 엄마는 이런 인조 껍질 싫은데. 그 피순대 같은데, 안뽕순대 그런 데가 진짜 오리지널 껍질이지.
아, 그래? 그게 무슨 또 차이가 있어?
응. 응. 풀려.
무슨 차이인데?
이건 그냥 비닐 같잖아. 창자로 만든 거잖아.
야. 자, 엄마. 자, 빨리 먹어봐.
응, 너 먹어봐. 찍어 먹은 게 맛있냐?
이거 맛있지.
의외로 탕수육은, 탕수육이 맛있네. 음.
아들 김밥은 그냥 먹어봐야지.
뭐 뭐 들어갔나 보는 거야?
응.
어때요?
괜찮네? 그냥 먹을만하네? 아, 괜찮네.
어, 그래?
응.
맛있다는 건데? 뭐야, 엄마 배불러? 나 몰래 뭐 먹었구만.
엄마 막 집어먹고 영화 봤잖아.